이제 이분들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요. 빛이나 예술제의 마지막을 환하게 밝혀주기 위해서 찾아주신 귀한 분들입니다. 샤이니 여러분 어서 오세요. 민호 씨 그리고 Key 씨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아유, 네.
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십니까?
저희가 드디어 이렇게 만나네요.
그러니까요. 아니 그러고 보니까 저 이렇게 Key 씨는 처음 봬요.
<laughs> 네. 네, 저도 네, 너무 뵙고 싶었는데 인연이 없었네요.
정말요?
그죠?
아, 진짜 이렇게 오늘 종현 씨가 저 막 보고 싶었던 분들 다 소개시켜주고 이러는 것 같아요.
네. 네네네. <laughs> 그렇죠.
이게 뭐 제가 저로서는 약간 드래곤볼을 모은 기분이랄까요?
네.
<laughs>
<laughs> 오늘 라인업이 정말 장난 아니던데.
네, 맞습니다.
네.
네.
이제 오늘 그 태민 씨는 이제 정신 없을 거고,
그렇죠.
그쵸.
예.
네. 내일이라 가지고.
내일이 입대여서.
생각하지 않고 싶네요, 일단은.
네.
예, 그리고 이제 온유 씨는 요즘 뮤지컬이나 예능 때문에도 좀 바쁜 걸로 알고 있어요.
<laughs> 예, 오늘 일정이 있어서.
맞습니다.
맞습니다.
이렇게 두 분이 특별하게 함께 해주셨는데 두 분, 민호 씨도 이제 너무 바쁘신 걸로 알고 있어요.
네.
제대하자마자부터 드라마도 이제 들어가시는 거죠.
네. 네. 전역하고 쉼없이 열일을 하다가 이제 최근에는 드라마 촬영하고 있고요.
네.
그리고 오늘은 또 이 빛이나 예술제를 또 빛내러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 네.
맞습니다. 그리고 또 Key 씨는 원래 늘 그러셨을지만 여느 때보다도 요즘 예능에서 완전 거의 치트키 수준으로
그쵸.
네, 거의 희극인이 된 것이 아닌가라고 느낄
<laughs>
네.
정도로 예능을 좀, 네, 하고 있는데 재밌네요.
와,
재밌어요.
너무 너무 보는 사람도 너무 산뜻하고 유쾌한 이런
네.
네.
새로운 전에 없던 캐릭터.
맞아요,
그러게요.
아유,
맞아요.
이상하게,
너무
분장을 더 신경 쓰는 이
그러게요.
그러니까요.
저희 이제 활동할 때 무대보다 이제 그 놀토의 분장을 더 신경 쓰게 되는 아주 거기에 이제 열과 성의를 다해서 집중을 하더라고요.
예. 은근히 맞아요. 은근히 이제 SM 아티스트 분들이 분장을 상당히 좀 즐기시는 게 실제로 이제 뭐 할로윈 요럴 때에도 경험이 있으셔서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.
네. 네.
이런 쿨한 면모도 있다 이런 걸 좀 보여주고 싶은 것 같아요.
아, 그럼요.
전 망가지는 게 두렵지 않거든요.
그럼요. 이거 한 번도 망가졌다고 생각한 적은 없고요.
<laughs> 네.
근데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이제 Key 씨를 뉴스에서 뵙게 됐을 때.
네.
아, 그쵸, 그쵸. 뉴스에 나왔죠.
아침 뉴스에 나왔다고 연락이 와서, 네, 이게 저희가 사회면에 잘 나올 일이 없는데 <laughs> 무슨 일인가 싶었더니 이제 팥값이 하락을 해서, 네, 네, 한남동 대파남의 이미지가 실추됐다고.
네. 네, 없죠. 예. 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
그래서 파테크에 실패한 그 분으로 나와가지고 정말 또 깜짝 놀랐었던 것도 기억이 나고요.
네.
이게 뭔가 그거 말고도 또 뭐 다른 기계 뭐 사는 거 줄 서 계시는 것도 뭐 이제 뉴스에 났던 걸로 이제 기억이 나는데.
그러게요. 예전에 그 워치 살 때 그걸로 뉴스에 한번, 네, 팥값이 대폭 하락한다는 그 뉴스에 한번,
아, 예. 맞아요, 맞아요.
네.
네.
네, 참 재밌어요. 제가 무슨 사주팔자를 타고났는지는 몰라도
네. 맞아요.
다음은 뭔가요?
다음은 저도 모르죠.
아,
네,
예측 불허.
알겠습니다. 네.
예, 사회면이든 문화면이든 갑자기 나타나실 수 있고요.
네, 예측 불허. 네, 네, 네. 그러게요.
야, 벌써 이렇게 시간이 흘렀나 싶은데 얼마 전 5월 25일이 샤이니 데뷔 13주년
네.
그렇죠.
이었고 민호 씨가 이제 5명 실루엣 사진을 올려주셨더라고요.
네. 네.
그 날은 어떻게 보내셨어요?
네. 그 날은 각자 이제 스케줄을 하고 이제 저녁에 이제 그 V LIVE 이제 팬분들과 함께 이제 팬미팅을 했고요. 약간 하루 종일 뭔가 좀 기분이 좀 묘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팬미팅 할 때도 정말 시간이 참 빠르게 흘렀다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고 또 소중하고 값진 추억들이 참 우리가 많이 쌓았구나 하면서 뭔가 그날 하루 종일 내내 이상한 감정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 네, 네, 맞아요, 맞아요.
좀 복잡 미묘한 감정에 휩싸여 계셨군요.
네,
샤이니도 그러고 보면은 이제 합숙 생활이 있었죠?
그쵸, 그쵸, 했죠.
예전에는 있었죠.
네,
네.
그렇죠. 그러면은 그때 처음 솔직하게 뭔가 첫인상 같은 거 어땠는지.
아, 숙소에 처음 입성했을 때요?
네네네.
아니 근데 원래 그맘때쯤에 이제 친구랑 같이 사는 게 로망이잖아요.
그쵸.
뭔가 막 이런 우리 미래에 큰 집 사가지고 위에는 너 살고 밑에 나 살자 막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, 친구들끼리.
맞아, 맞아, 맞아. 네.
근데 처음엔 너무 재밌었어요. 한 한 달 정도?
네,
네, 너무 재밌었죠. 잠도 안 자고 막 떠들고 맛있는 거 먹고 막 이랬는데 이제 한 달 지나면서 이제 슬슬 같이 살기가 싫어진다.
그쵸,
특히 지금 두 분은 항상 약간 그 티키타카가 좀 있으셨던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네네네.
그쵸.
저희는 이미 시작부터 노부부 재질이었어요.
네.
네.
어떻게 좀, 네네.
근데 웃긴 건 그 침대도 한 침대를 썼어요.
두 분이요?
네. 아, 그러니까 그 한 침대 썼다는 게 그 2층 침대 밑에 저였고 이제 위에 오해하지 마시고요.
아, 예, 예, 예.
네.
아니, 저, 오해하지 않았는데 오히려 민호 씨가 더 눈이 너무 커져서 방금 전에 하나가 될 뻔했어요.
아, 예. 아니, 그 오해하신 눈빛을 보낸 것 같아가지고 제가 당황을 했습니다.
눈이 너무, 아니, 아니, 아니요. 예, 예.
네.
아유, 눈이 그렇게까지 커지실 수 있군요.
아무튼 진짜 처음에는 정말 저희끼리 너무 재밌었는데 정말 키군 말대로 시간이 지나니까 하나하나 하나 이게 점점 점점 뭔가 이렇게 안 맞는 부분이 맞다 보니까 이게 점점 재미가 떨어지고 화가 나는 그런
예.
네, 친하고 좋을수록 꼭 같이 살 필요는 없다.
시간이 많았죠.
네, 그거랑은 네.
아, 근데 그 케미가 지금이나 예나 지금이나 똑같은 게 저는 그 한결같음이 너무 샤이니를 사랑하는 부분이 얼마 전에 <laughs> 민호 씨가
네.
네.
그 군복 입고 응원 갔다고 막 키 씨가 되게 창피해 하시는 거 저 되게 <laughs> 여전하신 거잖아요.
네. 네. 그쵸.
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으신 거잖아요.
그쵸.
그죠?
똑같아요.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.
<laughs> 변하지 않습니다.
네.
그래서 저희가 모두 샤이니 사랑하는 것 같고요.
네.
태민 씨는 이제 입대 전에 팬들과 함께하는 공연이 많았으면 하고서는 좀 바라셨었는데 뭔가 그 코로나 때문에 이제 힘들었었어요. 태민 씨 가실 예정인 거지만 어쨌든 이제 비대면 공연이고 코로나 때문에 많이 좀 지쳐들 계신 것 같아요.
네.
지쳐 있는 좀 팬분들을 위해서 탄산수 같은 말씀 좀 예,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때요? 좀 저희도 사실 군대 있는 동안 이 COVID가 일어나서 네네 그래서 한 번도 이런 영상 통화 팬사인이랑 뭐 온라인 콘서트 이런 거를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.
네.
저희도 전역하고 나서 처음 겪어봤는데 약간 사람 그립다라는 느낌이 그 어느 때보다 찾아오는 시기인 것 같아요.
그렇죠.
태민이 그리고 군대 가기 전에 작년부터 생각했던 건 이제 대면 공연이 좀 그래도 내년엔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부분이 많이 아쉽고 많이 지쳐있지만 사실 모두가 같이 힘들수록 전 빨리 끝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네, 뭐 이겨내자 이런 게 뭐 일단 저희 의지로 많이 할 수 있는 부분은 그렇게 큰 비중을 차지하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, 지킬 것 이렇게 잘 지키고 이렇게 지내다 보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뭐 아 맞다 10년 전에 코로나 바이러스 있었지 이렇게 그냥 훌쩍 지나갔으면 좋겠어요 저는.
맞아요. 맞아요. 그때 그랬지 하면서 막 응답 시리즈에 막 반드시 나올 거 아니에요.
네네네 맞아요 맞아요.
2020. 저 때
맞습니다.
네.
저랬다 막 이러면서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.
네. 네.
어쨌든 오늘 이 자리가 빛이나 예술제이기도 하지만 또 우리 종현 씨를 추억하는 자리죠. 저희가 종현 씨를 생각하면서 뭐 억지로 그러자는 건 당연히 아닌데 너무 아파하지 않고 따뜻하게 추억할 수 있도록 이제 노력을 하는 그런 취지도 있습니다.
네네네네.
그래서 샤이니 분들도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시면 좀 편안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네. 저는 제가 얼마 전에 뭐 얘기했던 그런 말들과도 좀 이어져 있는데 저는 물론 당연히 형이 너무 보고 싶고 너무 그립지만 그 얘기를 형 얘기를 하는 게 조심스러워진다는 게 과연 뭘까라는 생각을 했어요. 저는 이제 그런 필요 이상의 조심스러워하는 감정은 이제 조금 벗어난 상태고 우리가 열심히 추억하고 정말 사랑한다는 걸 온전하게 모두에게 전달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된 것 같은데 예전에는 뭐 슬프기도 하고 화나기도 했고 그랬지만 지금은 생각하면 그냥 온기가 돌아요. 따뜻하고 좋은 일들만 많이 생각나고 그래서 우리가 온전히 형을 그리워하면서 추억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다 같이 됐으면 좋겠어요.
네.
네.
온기 좋네요.
네.
민호 씨도.
네, 저도 어, 그런 것 같아요. 뭔가 이렇게 누군가 앞에서 얘기를 할 때 예전에는 조금 망설임이 저도 모르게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오히려 더 제가 더 이렇게 나서서 얘기하는 게 또 우리 종현이 형을 위해서 더욱 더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제가 열심히 활동하고 있고 우리 멤버들도 열심히 활동하면은 분명히 그 마음을 알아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, 그리고 팬 여러분들도 그걸 또 원한다는 걸 저희도 알고 있고 열심히 하고 있는 모습을 또 어디선가 저희를 응원해주고 있다는 걸 분명히 알기 때문에 많은 분들도 저희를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렇게 뭔가 비대면 시국에도 팬분들이랑 샤이니 멤버들은 정말 거짓말처럼 충분히 소통하고 있었던 것처럼 서로 마음 상태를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. 나중에 이제 빛이나 예술제에 샤이니 완전체로도 꼭 뵐 수 있으면.
네, 너무 좋습니다.
아유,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네, 너무
네,
네.
좋겠고요.
네,
오늘 바쁘신데 나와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
아, 아닙니다.
아닙니다.
네네네.
앞으로도 여기저기 좋은 자리에서
나와야죠. 네,
네.
예, 마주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
음.
네,
예, 정말 감사했습니다. 두 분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저희 또 뵐게요.
Go.
<laughs>